안녕하세요. 자치분권대학의 우명동 교수입니다. 지방자치와 지방재정과의 관계에 관한 내용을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 가는 것이 좋겠다 생각해서 별도로 이러한 내용을 마련했습니다. 지방재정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지방자치단체의 살림살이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어, 혹자는 지방정부의 살림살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이 특별한 차이를 두는 것은 아니라서 일단은 여기서는 그냥 어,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마디로 지방자치단체가 이 관할 지역사회가 필요로 하는 공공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데 소요되는 물적 수단을 획득하고 관리하고 처분하는 활동을 지방재정이라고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먼저 재정이 왜 필요할까? 이거를 간단하게 우리 한번 살펴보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시민들 내지는 주민들이 스스로 각자 가지고 있는 자원과 자기 능력에 따라서 의식주 생활을 꾸려가는 것으로 이렇게 정의되어 있지요. 현실이 그러합니다. 그런데 왜 굳이 정부도 살림살이를 하고자 할까? 이제 이 부분이 재정의 등장을 알려주는 겁니다. 시민들이 각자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이 자원과 능력에 따라 어, 이 물질적인 생활을 꾸려가지만은 스스로 해결해내기가 어렵거나 해결하더라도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이 쳐들어왔다든가 아니면은 그 동네에 가로등이 필요하다든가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원이 필요하다든가 등등 어, 각자가 해낼 수 없는 부분도 있고 해내더라도 만족스럽지 못하게 밖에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공공서비스를 통해서 정부가 이렇게 수행을 해줌으로써 시민들이 살림살이가 온전하게 꾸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그게 재정의 필요성이라고 쉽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재정이면 재정이지 왜 굳이 지방재정이라는 얘기를 하게 될까? 이 부분이 실제 생활 관련해 가지고 매우 중요한데요. 공공서비스라 하더라도 그 종류에 따라 가지고 그 서비스의 편익이 미치는 범위가 지역에 따라 다르다는 거지요. 이제 예를 들어서 가로등이나 예, 마을공원 서비스 이런 것들은 어떤 좁은 관할 지역에서 편익이 미치고, 그러니까 그 기초지방정부가 그걸 관할하는 것이 적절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편익이 미치는 범위가 좀 더 넓은, 예를 들어 교육이라든가 소방이라든가 경찰 서비스 같은 것은 좀 더 넓은 범위에 이 정부가 관할하는 것이 적절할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국방이나 외교와 같은 예, 전국을 관할하는 그런 서비스들은 다 같이 공공서비스를 하더라도 중앙정부가 관할하는 것이 적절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 해당 서비스가 미치는 편익의 범위에 따라 가지고 기초지방정부의 재정, 광역지방정부의 재정, 중앙정부의 재정 이렇게 예, 구분이 된다는 거지요. 거기에 따라서 편익이 미치는 범위에 상응하게 이제 재원 조달 방안도 거기에 상응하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방정부가 세금을 거둘 때, 어, 기초지방정부가 걷어서 기초지방정부에 필요한 이 사무를 수행하는, 예를 들어 우리나라 현재 제도로는 어, 재산세가 대표적이지요. 거기에 비해서 광역 단위의 지방정부는 거기에 상응하게 세금을 또 걷어요. 어, 대표적으로 취득세라든가 지방소비세 같은 것이 있습니다. 공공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급에 따라 가지고 서로 다른 단계의 재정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외 수입도 마찬가지죠. 각 급에 따라서 거기에 상응하게 사용료, 수수료, 과태료 등을 걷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전 재원이라는 것인데, 어, 지방재정은 중앙정부의 재원은 모두 자체 재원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지방정부는 이 지방이라는 것이 늘 중앙과의 관계 속에서 존재하다 보니까 지방은 재원이 자체 재원 이외에 중앙으로부터 이렇게 이전받는, 어, 이전 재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혹자는 의존 재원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지방교부세라는 것이 있고요. 광역이 기초로 주는 조정교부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또는 국고보조금이라는 것이 중앙이 지방으로 주는데 광역이 기초로 주는 시도비 보조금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로도 모자랄 때 지방채를 발행을 하는데 이것도 각 급의 정부가 거기에 자기 능력에 맞게끔 채무를 조달을 하는 것이지요. 자, 이제 재정이 필요한 이유와, 어, 필요하더라도 각 급에 따라서 이제 기초지방정부, 광역 그리고 중앙정부의 재정이 서로 다르게 운영되는 것이 바람직하고 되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어서 지방자치와 지방재정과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자치는 우리 모두 너무 익숙하게 이제 와닿아 있는 거지요. 이제 주민들에 의해 구성된 지방정부가, 우리는 지방정부라고 하는 것이 지방자치단체의 독자성을 더 이 강조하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아직 우리나라는 지방자치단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요. 이러한 우리들의 생활의 질을 제고시키고자 하는 지방자치가 실제로 이제 꾸려지기 위해서는 그 밑에 물질적인 기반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지방자치의 물질적 기초를 제공하는 것이 곧바로 지방재정이다. 이 지방재정의 뒷받침이 없이는 지방자치가 이루어지기가 어렵다. 이 사실을 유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러한 지방자치, 우리들의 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지방자치를 위해서는 지방재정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은 이러한 지방재정도 집권적으로 꾸려지기도 하고 분권적으로 꾸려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천구백구십일 년 이 민선의회가 처음 구성된 해를 구십일 년이라고 해놓고 구십오 년은 그 이 단체장하고 동시선거가 이루어져서 본격적으로 부활된 것은 구십오 년이죠. 그 전까지는 어, 지방재정이 있었는데 집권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중앙정부가 정한, 어, 이 세금을 정한 방법으로 걷어서 정한 일을 하도록, 그러니까 이름은 지방자치라고 돼 있었지만 지방정부는 이제 권력, 이게 행정구역 분할적인, 어, 이런 의미만 갖고 있었던 거지요. 그러니까 지방재정이 이런 식으로 집권적으로 행해졌던 시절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방자치 개념을 생각해 보면은 어, 지방자치가 주민들의 의지에 의해서 정부를 구성하고 주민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공급해준다, 이런 개념에 부응하려면은 지방재정도 분권적으로 행해져야 지방자치를 지원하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해낼 수 있다. 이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요, 지방재정이 분권적으로 운영된다라고 말은 그렇게 하더라도 세부적인 내용으로 가보면은 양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춰서 재정이 분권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실질적으로 본질적으로 지방자치를 뒷받침해 줄 수 있도록 지방재정이 분권적으로 운영되는 그런 경우를 구분해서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양적이란 것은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경우에 이제 중앙과 지방이 세금은 예를 들어 예전에는 팔 대 이 그랬는데 이제 문재인 정부에 와가지고 지방 분권을 두 차례 걸쳐서 해서 지방세 비중을 높여줬어요. 그래서 이십일 년 예산 기준으로는 이 점 오 이렇게 올라갔지요. 그러니까 세출 부분은 흔히들 중앙이 사를 쓰고 지방이 육을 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얘기할 적에는 우리는 양적인 측면에서 분권이 이루어졌다 그럽니다. 이제 그런데 이렇게 양적으로 분권이 이루어지면 과연 실질적인 지방자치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질적인 분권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예, 그러면 이 지방재정이 실질적으로 본질적으로 분권적으로 운영되고 있는지 여부를 파악하려면은 수많은 요인들을 봐야 될 텐데, 아주 이, 어, 크게 나누어서 보면은 지방정부가 중앙과의 관계에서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가, 뭐 세입이라든가 예산 운영이라든가 이런 독자적인 권한을 갖고 있는지를 예, 살펴보는 게 중요하고요. 또 한 단계로는 그러나 독립적인 권한을 갖고 있는데 지방정부가 자기 마음대로 해버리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지방정부의 재정활동이 지역 주민에 의해서 규제되는, 그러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의 광범하게 참여하는 메커니즘이 확보되고 있는지, 이 두 요인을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제 예, 이렇게 보면은 지방자치와 지방재정과의 관계에서 지방자치가 제대로 수행되기 위해서는 지방재정이 실질적으로 분권적으로 운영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관련, 이러한 관계들이 그 밑바닥에는 예, 법적인 틀에 의해서 예, 어떻게 운영되는가가 결정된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 법적 틀 자체를 말씀드린다기보다도 이런 실질적으로 재정분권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여부가 법에 의해서 많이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보여드리는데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곧바로 예상, 그 이 재정과 관련된 이 내용, 법적인 내용인데요.
예산의 편성, 심의, 의결, 집행, 결산이라는 예산 과정에 관한 것이 지방자치법의 바탕을 두고 지방재정법, 지방회계법 등에 의해서 다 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지방정부가 이제 이렇게 이, 어, 소신껏 할 수 있는 그 이 폭이 넓지 않다는 거지요. 예를 들어서 지방예산 편성 지침이라는 것이 그 전에는, 어, 이 지침에 따라서 지방예산을 편성 운영하게끔 되어 있었는데, 아, 이제 이천육 년에 아, 그거를 폐지해서 자율성을 준다 이래, 이랬는데 그 이후에도 예산 편성 운영 기준이라는 것이 시달되어 오고 있어요. 많이 완화됐다고 하지만은 그 기준이 획일적이어서 지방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는 여지가 크지 않다는, 어, 이 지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산 편성을 위해서 일정 금액 이상 투자 사업의 경우에는 투자 심사를 해야 된다라고 지방재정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특히 일정 금액 이상 투자 사업의 경우는 상급 정부의, 에, 이 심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지방재정 활동이 실질적 분권이 구현될 수 있는가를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법에 의해서. 주민참여예산제도라는 것도 있어가지고 이천십팔 년 이전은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참여 제도를 실시해야 한다 이래 돼 있는데, 이천십팔 년 이후에는 전 예산 과정에 참여하도록 제도를 운영해야 된다로 바뀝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행 자체는 이렇게 의무적이지만은 참여 분야라든가 예산 규모 등은 임의 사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지방세를 보면은 지방세의 부과 징수는 헌법의 조세 법률주의에 바탕을 두고 지방자치법에서 지방세법에 따라 부과 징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자치 내지는 분권적 가치가 높아지다 보니까 우리 지방은 어떤 세금을 더 걷고 싶고 덜 걷고 싶고 다른 지방은 안 하더라도 우리 지방은 세금 제도를 만들어서 하고 싶은 게 있다 이 말이죠. 이럴 때, 어, 지방세의 자율성을 강화하기 위한 제도가 만들어져 있어요. 탄력세율 제도, 임의세 제도는 예, 법으로 만들어 놓고 법, 조세법률주의 원칙을 지키면서 너네가 하고 싶으면 해라 이거예요. 이제 법외세 제도는 법률에 없더라도 조례에 의해서 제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법외세 제도인데, 우리나라 법에 의하면 탄력세율 제도는 거의 모든 지방세목에 대해서 적용이 되고 있고요. 법외세 제도는 우리가 이제 이 엄격한 조세 법률주의에 의해서 법외세 제도가 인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방채의 경우도 지방자치법과 지방재정법 등에 의해서 엄격하게 규정이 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방채 발행 총액 한도 제도라는 게 이천오 년 이전에는 이게 개별적으로 매 건마다 지방자치단체에서 이게 이 중앙정부의 승인을 받아서 이게 빚을 낼 수가 있었는데, 이천육 년부터는 총액 범위 내에서 너희가 조례로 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직도 발행 절차가 엄격하게 법률로 규정되고 있어서 운신의 폭이 크지 않다는, 아, 이 지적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지방자치와 지방재정과의 관계를 말씀을 드리고, 지방자치가 제대로 운영, 꾸려지기 위해서는 지방재정이 분권적으로 운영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것도 실질적으로. 그런데 이러한 전체의 과정이 법적인 제도적 틀에 의해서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 이것을 오늘 그 다 같이 이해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제 이 정도로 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